네, 이번에도 연습장입니다. 이번에는 함께 보시죠. 삐빅 잔인한 게 조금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똑같죠. 저도 좀 보기 좀 그렇네요. 달리기에 좀 아쉬워요. 이게 잔인한 겁니다. 네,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, 네, 피파 한들 이렇게 빡게면서 얻은 영상까지 좀 시청해주시고, 댓글과 구독, 좋아요, 알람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바이.